실제 정비소 튜닝샵에서 사용하는 전동 공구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기존은 에어 공구를 많이 썼어요. 그래서 에어 공구의 단점은 줄이 성가시고 줄이 성가시고 줄이 성가시고. 근데 이런 충전 임팩 뭐 이런 것들, 공기압 주입기, 이런 라쳇, 얘는 줄이 없어요. 상당히 편해. 충전을 한번 하면 꽤 오래 사용할 수 있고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이런 요 정도 사이즈, 한 요 정도? 한 요 정도 사이즈의 전동 임팩, 얘는 밀워키 제품인데 그 노란 거 뭐지? 디월트 브러쉬, 얘는 brushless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모터에 브러쉬가 있고 없고 차이인데 브러쉬 달린 타입을 썼었어요. 그게 충전기까지 풀세트로 한 30 얼마 줬던 것 같은데, 그거 아닌가? 40 얼마였나? 그거를 잘 사용하다가 그때는 이제 에어 임팩을 같이 공용으로 썼었고, 얘가 뭐 푸는 거 어쨌든 에어 임팩이 됐으니까 보통 카센터에서 쓰는 웽웽웽웽 그 에어 임팩 바퀴 풀 때 쓰는 거, 그거를 얘랑 이제 혼용해서 같이 썼는데, 마침 중고 장터에 얘가 이 모델이 딱 뜬 거예요. 그 판매자는 이거 휠도 풀고 다 할 수 있다. 그래서 와 이거다 주문을 해서, 아니 구매를 해서 막상 보니 조그만 게 온 거예요. <laughs> 이런 씨. <laughs> 그 디월트랑 똑같은 거, 똑같은 사이즈. 하지만 얘는 brushless라는 거. 거기에 이렇게 구성품이 배터리 2개와 충전기, 얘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세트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해서 어쨌든 똑같은 게 생겼으니 디월트 거를 20 얼마인가 중고로 팔았어요. 그러면 차액이 거의 없이 어쨌든 그래서 개꿀인 거죠 얘는. 요렇게 이제 구성을 했는데 쓰다 보니 배터리가 하나 남네. 그래서 이 하이토크를 베어툴로 구입을 했어요. 얘는 진짜 세. 웬만한 거 다 풀어 진짜. 휠볼트 막 부러질 때까지 조일 수 있고 막 세게 부러뜨릴 수도 있어요. 진짜 세. 그러니까 하지만 단점은 개무거움. 막 이렇게 처음에 얘 쓸 때 손목이 나갔었어요.
일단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, 보통 요즘에 일반인들이 전동 공구에 욕심들이 많아서 아마 구입도 많이 할 거예요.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바퀴를, 자동차 휠너트를 풀고 조이고 애지간한 건 돼, 애지간한. 하지만 토크렌치가 같이 이제 동반이 돼야 되고, 이 하이토크 같은 경우는 진짜 얘도 이제 토크가 조절이 돼요. 이런 식으로 보이나? 보이나? 아무튼 1, 2, 3 있는데 3단계 넣으면 진짜 세고, 조일 때는 2단계 정도. 3단계로 하면은, 초보자들이 3단계로 하면 부러뜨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가볍게 서킷을 다니거나 이렇게 하실 분들은, 아, 애매한데? 좀 난 투자하고 싶다, 손목이 좀 세다, 그럼 그냥 얘로 가고, 얘는 토크렌치가 같이 동반돼야 된다는 거. 근데 물론 얘로 해도 토크렌치를 한번 해주는 게 좋긴 해요. 그리고 이제 카센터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얘는 과감하게 생략을 하고, 아, 이 설명이 빠졌네. 이 대가리 사이즈가 얘는 2분의 1, 그리고 얘는 8분의 3. 그래서 보통 요 정도로 그냥 하나로 쓸 때는 얘가 이제 2분의 1 소켓이고 8분의 3 소켓, 작죠. 그래서 보통 이런 거를 2분의 1짜리는 커요. 커서 8분의 3짜리 아답터를 껴서 혼용을 하는 거지. 이렇게 하면 이제 가볍게 쓸 수 있고, 혼용을 하는데 이제 카센터 같은 데선 그냥 얘를 쓰지 마. 그리고 아이삭 싼 거, 얘가, 아, 이게 무슨 모델이지? 얘도 임팩 뭔가? 아무튼 얘는 임팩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얘도 이 척이라 그래야 되나? 이 8분의 3짜리 얘를 껴주면 아주 가성비 좋은 전동 공구가 되는 거예요. 10mm 같은 보통 커버, 엔진 밑에 언더커버나 이런 거 할 때 아주 유용해요. 이렇게 보통 쓰는 M6 볼트 10mm 요런 거는 그냥 잘 되고, M8 요 정도까지도 무난해요. 그래서 얘가 사실 가장 가장 쓸모가 많아요. 그리고 또 전동공구의 맛을 보다 보니 이젠 라쳇을 한번 사봐야겠다. 그래서 에어라쳇 쓸 때는 불편하잖아요. 막 줄 질질질 끌어다니고 막 차에 막 기스도 날 때도 있고 막 해서 또 검색을 막 해봤죠. 밀워키 게 또 괜찮다 그러고 밀워키 써봤고, 그래서 얘를 또 구매를 했어요. 그러니까 얘도 세트가 요렇게 라쳇, 배터리 2개, 충전기는 저기 아까 중고로 산 거기에 이제 통합 이렇게 작은 것도 충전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충전기는 빼고 샀다. 이렇게 맞나? 어쨌든 이렇게 사서 이제 쓰다 보니 이게 있네? <laughs> 휴대용 선이 필요 없는 펌프. 그래서 얘를 또 서킷 가서 컴프레셔 없이 공기를 주입할 수 있으니까 또 얘를 샀어요. 근데 얘는 배터리 없이 샀죠. 베어툴로 사면 매우 저렴해요. 샀는데 진짜 사용 한 3번 했나? 배터리가 작으니까 한 두 대 넣으면 진짜 아우. 이렇게 해서 공기압을 설정하고, 그 차량에 들어있는 스페어 바람 넣는 거 그거랑 똑같아요. 네. 그리고 전동들이 그러니까 아임삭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가성비로 쓰기에 모터가 잘 나가긴 하는데 그 잘 나가는 게 사용 빈도수가 많아서 잘 나가는 것 같고, 나가면 또 모터만도 교환이 가능하니까 애지간한 인두질 정도 할 수 있으면 충분히 교환할 수 있어요. 얼마였지 그게? 모터가 10,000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. 이렇게 안 풀린다 지금. 안 풀린다는 거지. 아, 2단이었다. 3단 넣고. 이렇게 힘겹게 풀려, 힘겹게. 얘는 2단으로.
끝!